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일 번 갑돌입니다. 십이월 삼십일일부로 아프리카 도우미가 전자녀를 종료를 했어요. 그래서 전자녀 위플랩으로 설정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구글 선택하시고요. 여기에 위플랩을 조회를 하세요. 그 다음에 위플랩 선택해 주시고요. 네, 설치 눌러주세요. 설치하시고요. 그럼 설치가 됐다고 돼 있죠? 그래, 로그인을 눌러주세요. 그리고 유튜버로 로그인 하시고 자기 걸로 선택해 주시고요. 또 자기 거 선택해 주시고 계속 눌러주세요. 또 계속 눌러주시고요. 그럼 여기 채팅창을 눌러주시고요. 밑에 보시면 채팅 알림이 있습니다. 그거를 선택을 하셔서 요거를 음성으로 바꿔주시고요. 밑에 채팅 알림이 있습니다. 그것도 음성으로 바꿔주시면, 네, 음성으로 바뀌었죠? 그러면 다 끝난 겁니다. 그래서 맨 위에 유알엘 복사가 있어요. 그거를 복사를 해주셔가지고 프리즘을 열어서 이렇게 열으면 왼쪽으로 이렇게 옮기게 되면 여기 위젯이 있습니다. 위젯 클릭하시고 여기 웹에 웹을 열어서 여기에 붙여넣기 해서 저장을 하시면 전자녀 설정이 끝나는 겁니다. 여러분들 전자녀 설정 여러분들 많이 하셔서 많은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